필립과 다툰 마르주가 하선을 하고, 필립은 톰의 섬뜩한 농담에 신경이 쓰입니다. 자신이 없어져도 은행에서 돈을 빼낼 수 있다는 톰, 목소리까지 비슷하자. 필립은 당황합니다. 정오가 다된 시간, 필립은 카드 게임을 제안합니다. 일부러 져서 톰에게 5,000달러를 줄 생각이죠? 하지만, 톰은 이제 그 이상을 생각합니다. 필립이 잠시 긴장을 푸는 순간 급하게 처리하던 톰도 그만 결국 살인을 저질렀습니다.